뭐 하다 예쁜 예쁜
생각해라 빨리.
아니 니 안다 이가 어떤 사람이 옛날에 해가지고 이때 나는 그런 거 안 통해 했던 그거.
뭐 턱에 김 묻었어요? 아, 그거 어제 봤다. 잘 못생김.
여기 다 녹화되고 있대.
<laughs> 슬기야
육 번.
이야,
못생김 잘생김.
성규 내 거다.
시끄럽다. 분산을 구하여라.
안 와서 니 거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laughs> 웃긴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이분의 일, 여기가 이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 식은 기울기가 얼마야? 이 증가할 때 이분의 일 증가하니까 사분의 일이지. y는 사분의 일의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대칭이니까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분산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분산은 제곱의 평균에서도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 아니야. 일단 평균은 어떻게 구해? 평균은 integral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는 x의 에프엑스니까 여기다가 x를 곱한다 이 말이야. 하면 사분의 일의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의 x의 dx 더하기 integral 그 다음에 영에서 이까지는 여기에 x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의 x의 dx 하면 이게 평균이다 이 말이야. 계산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제곱의 평균은 뭐야? 이 아까 했듯이 integral x제곱의 에프엑스니까 여기 에프엑스에다가 x제곱을 곱할 거라고. 하면 똑같이 쓰는데, 똑같이 쓰는데 사분의 일의 x의 삼승 플러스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의 dx 더하기 integral 영에서 이까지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x의 삼승 플러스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의 dx 하면 이게 값을 구할 수 있잖아. 단순 노동이니까.
왜 계속 똑같은데 앞에 이엑스 이엑스.
어, 여긴 제곱. 값을 구할 수 있지. 구하면 이제 분산은 어떻게 구한다고? 여기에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구한 값을 여기다 넣고 여기 구한 값을 여기다 넣어서 계산만 해주면 된다. 한 방법만 알면 돼. 나머지는 그냥 더하기 빼기야. 사실 지금 똑같은 유형으로 계속 하고 있잖아. 대단해. 약간이 뭐 더하기 빼기를 좀 많이 하게끔 해놨네. 실제적으로 이렇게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왜냐면 이거 그냥 단순 노동이고 더하기 빼기를 너무 많이 해야 되잖아. 하면 돼.
이해는 하고 적고 있나? 어렵나?
네.
아니 뭐가 왜 계산이 어렵다는 거가 아니면 개념이 어렵다는 거야?
저는 그 이엑스와 이엑스 제곱의 식을 모르겠어요. <laughs> 저, 아, 저 식이 왜 저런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그 아까 쳐도 이제.
이엑스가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x의 에프엑스의 디엑스라고.
그냥 외우렴. 나는 그냥 외운다.
아 그냥 외우지 말고 이게 확률 변수, 그 다음에 이게 확률.
근데 저게 뭐지? 앞 이엑스가 여러 개가 나오잖아요. 저렇게 하는 거 말고 하나 더 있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연속 확률 변수고,
아, 연속이랑 달라요?
그래 이산은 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평균이 어떻게 돼?
아, 그래, 그거.
시그마잖아. x의 p.
저거는 뭐예요? 연속 아닌데?
연속이야.
이거는 이산, 이거는 연속, 이거는 표, 이거는 이렇게 이거야. 표 그렸을 때
아, 그래서 저 이엑스 제곱에는 저거 제곱해서 한 거죠?
이거 이거
그거 위에 거. 그 위에 거에 x 제곱 곱했잖아요.
그래 x제곱.
아, 알겠어요. I understand.
지금 다 녹화되고 있지.
괜찮다. 슬기만 볼 건데.
그 다음에 칠 번 똑같은 방법으로 풀 거야. 평균이 영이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지금 그래프가 integral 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프엑스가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돼. 그 다음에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x의 에프엑스가 평균인데 이게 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x의 에프엑스, x제곱의 에프엑스의 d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제곱 평균이잖아. 그래 평균의 제곱, 평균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영의 제곱을 뺀 게 분산인데, 분산이 표준 편차가 루트 오분의 일이면 분산은 제곱이니까 오분의 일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식이 세 개가 나왔잖아. 미지수가 세 개니까 답이 나온다 이 말이지. 계산만 하면 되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프엑스가 뭐냐면 a의 x의 제곱에 플러스 b의 x 플러스 c의 dx 이렇게 됐는데 계산할 수 있지. 이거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면 어떻게 돼? 기함수는 영이 되고 우함수는 두 배의 integral 영에서 일까지의 a의 x의 제곱 플러스 c의 dx 하면 계산이 더 편할 거란 말이야. 계산 이거 하면 되는데 삼분의 a의 x의 삼승 플러스 씨엑스의 영에서 일까지, 아 영에서 일까지 앞에 계수가 답인데 두 배의 삼분의 a 플러스 c 이렇게 되지. 이게 일이다. 일 번씩.
그 다음에 이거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이엑스의 얼마? 삼 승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의 dx 대 역시 기함수는 날라가고 우함수만 계산하면 삼분의 b의 x의 삼 승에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하지 말고 어, 두 배의 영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 그래서 이게 삼분의 이비 이렇게 되는데 이 값이 영이다. 그랬으니까 평균이 영이 되지. 그래서 b는 영이다. 바로 나오네. 그 다음에 이 식에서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프엑스의 x제곱을 곱하게 되면 에이엑스의 사 승 플러스 비엑스의 삼 승 플러스 씨엑스의 제곱의 디엑스인데 기함수 날라가고 두 배의 그 다음에 우함수는 영에서 일까지 계산하는 거 있지. 오분의 a의 x의 오 승 그 다음에 플러스 삼분의 c의 x의 삼 승에 영에서 일까지니까 이의 오분의 a 그 다음에 플러스 삼분의 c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오분의 일이다. 그래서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연립하면 a하고 c 값이 나오지. a, b, c가 다 나온다 이 말이야. 빨리 때리는 해라. 아, 생각보다 문제가 너무 지저분하다.
선생님, 근데 이거 우리 그 이거 뒤에 진도 다 안 나갔는데 이거까지 어떻게 해요?
응. 응. 음, 좀 앞으로 쌤 어떻게 해주겠지. 뭐 계속 앞으로 맨날 물어. 뭐 어떻게 해요? 이거 안 했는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째 되겠지?
어차피 이제 어차피 모른다. 이게 해도 모르고 다 똑같다.
아, 그런가?
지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알아듣고 있나? 소희 알아듣고 있나? 표정 별로 안 좋아. 알아듣고 있나?
저, 저. 아니 쌤 이게 딱 들으면요 반은 알겠어요. 근데 반은 모르겠어요.
심각한데 밥 못 주는데.
못 풀 거 시험 나오면 못 풀 것 같다.
알아듣나?
맞지? 반은 알겠는데 반은 모르겠어요.
어,
점점 가면서
미치겠네.
그러니까 제일 처음엔 알겠어.
정신력.
근데 나중에는 모르겠어.
아니 저 순간 정신력이 잃어 진짜 한 문제 풀 때마다.
너무 길다.
맞지?
어, 마음에 안 든다 우리 학교.
근데 이게 대충 대충
통계를 해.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앞에 거보다 통계 맞추기 훨씬 좋아. 내가 공부 안 해서 그런 거야.
우리 영어도 지문 백 개 넘는디.
어, 백 개?
하나하나 따지면.
원래 그렇다.
썰만 썰만 팔십 개인가 되거든.
그래, 그럼 백 개 넘는다. 우리 항상 넘었다 항상.
그러니까 백 개 훨씬 넘는다.
항상 넘었다.
많이.
시끄러! 뭐 말만 하면 지가 더 말만 하고.
일단 십 번까지 하고 쉴 거니까 좀 봐. 그 지금부터 팔 번부터는 또 이제 유형이 완전 달라져. 그리고 완전히 만만해. 완전히 만만하니까 봐.
열심히 하자.
이 보면 이 정규 분포인데 이게 Z로 쓰면 표준 정규 분포야. 무조건 이 그래프를 그린다. 그냥 생각 없이 무조건 그려. 하면 여기가 평균이 영이야. 표준 정규 분포라는 것은 뭘 말하냐면 평균이 영이고 그 다음에 분산이 일이라는 걸 이걸 말하는 거야. 뭐 이것도 몰라도 문제는 풀 수가 있어. 지금 일에서 일 점 오까지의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야. 일에서 일 점 오까지. 이건 눈만 뜨고 맞출 수, 눈만 뜨면 맞출 수 있는 거야. 표에서 나와 있잖아.
음.
영에서 일 점 오까지 넓이가 얼마라고 했냐면 지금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가면 영에서 일 점 오까지가 영 점 사 얼마 삼삼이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이 부분을 빼면 된다 얘가. 그럼 이게 우리가 원하는 부분의 넓이가 나오잖아. 그럼 영에서 일까지를 빼면 된다고. 빼기 영 점 삼사일삼 답이야. 이건 진짜 만만하지? 어? 바로 들을 수 있잖아. 이 번 P가 마이너스 일 점 오에서 Z가 마이너스 일 점 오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 사이의 확률을 구하라는 건 뭐, 이 무조건 그려. 안 그리고 푸는 애들은 확 때려볼 거냐. 여기서 영이고 지금 구하라는 건 마이너스 일 점 오에서 그 다음에 영 점 오까지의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야. 하면 이건 어차피 대칭이니까 이쪽 부분의 넓이 구하는 거랑 똑같아. 일 점 오에서 영 점 오를 빼면 되겠지. 안 그래? 일 점 오가 영 점 얼마? 사삼삼이 빼기 영 점 오가 영 점 일구일오 이렇게 하면 이건 답이 된다 이 말이야. 삼 번. 그림을 반드시 그려라는 이유가 이런 것 애들이 가끔 헷갈려 한단 말이야. 이 마이너스 일 점 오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 점 오가 있으면 작은 부분이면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야. 하나 물어보자. 이 반의 넓이가 얼마야?
영 점 오.
영 점 오지? 이게 합해가지고 확률이 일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나와 있는 거는 이 부분에 영에서 어디까지만 나와 있다고 대칭이라 생각하고, 그러니까 영에서 일 점 오까지가 넓이가 영 점 사삼삼이니까 이 부분의 넓이는 영 점 오에서 반에서 여기에 영 점 사삼삼이를 빼면 답이다 이 말이지. 색깔, 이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색깔을 칠해가지고 어디 부분의 넓이를 의미하는지만 확실히 알면 된다. 그 다음에 사 번은 마이너스 일에서 그 다음에 영 점 오까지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 영 점 오까지의 이 부분의 넓이를 의미한다 이 말이야. 그럼 영에서 일까지 넓이에다가 영에서 영 점 오 넓이를 두 개 이렇게 더하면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어, 영에서 일까지는 영 점 삼사일삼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영 점 일구일오 이렇게 하면 답이 돼. 한 문제 푸는데 몇 초가 걸리지 않는 그런 문제다. 구 번도 아주 쉬워. 구 번에 보면 지금 뭐라고 했냐면 일 번에 P가 Z가 A보다 클 확률이 영 점 구칠칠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영 점 구칠칠이 벌써 이분의 일이 넘었다는 건 A가 어디에 있어야 돼? 이 뒤쪽에 있어야 돼. 여기보다 클 확률이 이 부분의 넓이가 영 점 구칠칠이다 이 말이지. 그러면 이 부분이 영 점 오니까 이 부분이 영 점 사칠칠이가 됐다 이 말이다. 그러면 영 점 사칠칠이 문제에 적혀 있잖아 지금. 확률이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영 점 사칠칠이야? 영에서 이까지잖아. 영에서 이까지. 그럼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그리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겠지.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이다 이 말이야. 이거 보자. 이 부등식 풀면 절대값 있는 부등식 풀면 어떻게 되노? 마이너스 b에서 z가 b까지지. 이게 영 점 팔육육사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 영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b고 여기가 플러스 b인데 이 부분의 넓이가 영 점 팔육육사라는 건 반띵하면 얼마야? 영 점 사삼삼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답이 얼만데?
일 점 오.
일 점 오.
쉬는 시간?
번호를 잘 모르네. 쌤 칠번까지 하고 쉰대네. 희한하네. 삼분의 일은 하고 쉬어야 좀 깔끔하지. 그 다음에 이거를 따를 때 이거는 뭘만 하면 되느냐면 지금 정규분포에 이게 Z의 확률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 X의 확률이지. P가 P, x가 지금 칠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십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했지. 그러면 이 표준화를 해야 된다고. x값을, x값에 대한 표는 없어. 그러니까 z로 바꿔야 되는데 z로 표준화하는 방법이 뭐지?
이거 제곱 이,
표준 편차 분의 어, x 마이너스 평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칠 마이너스 여기 평균이 얼마야?
삼,
삼이고 표준 편차가 사잖아. 그럼 삼, 여기에 사, 그 다음에 z로 바뀌고 십일 마이너스 삼, 여기에 사 이렇게 되면 이 p 얼마가 돼?
일,
일. 그 다음에 이거는 얼만데?
이.
이. 할 수 있지. 이 다음에 그림을 그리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영이면 일에서 이까지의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야. 표에서 이까지의 확률 영 점 사칠칠이에서 일까지의 확률 영 점 삼사일삼을 뺀다 이 말이지. 이해되겠어? 이게 진짜 만만하지 이거는. 그래서 이 번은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에 일이고 구라는 차이밖에 없으니까 그건 너가 해. 여기까지 하고 숨 쉰다.
그래서.